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리를 좀 이렇게 쓰다듬어 보겠는데요. 제 머리 이 정수리 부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왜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 부분이 좀 훤했었어요. 그래서 이 올백75를 머리를 감고 아침 저녁으로 잘 발라줬더니 지금 <laughs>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됐습니다. 참 머리가 휑하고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한때 이렇게 그 수면기에 이게 머리 빠진 게 많이 보여요. 그래서 개수를 <laughs> 세어보면은 아유 막 이게 부담스럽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되다가 대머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30대 좀 넘으시니까 머리가 많이 빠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저는 그래도 <laughs> 다행스럽게 심하게 아버지처럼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이거를 열어가지고 지금 이 상단부 캡이 골드 칼라인데요. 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머리가 휘잉한 부분에 이렇게 자주 발라줬어요. 이렇게 발라주고 빗으로 빗게 되면은 머리가 고정도 되고 탈모 개선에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지금 이거 찍고 있는데 지금 이건 <laughs> 본격적인 광고 방송은 아닙니다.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이거 발라서 제 머리가 이렇게 변화가 왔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리는 것 뿐입니다.